안녕하세요. 실용백서입니다. 오늘은 핸드크림 7종을 비교 분석해 보려는 컨텐츠를 준비했는데요. 중금속, 살균 보존제 성분, 안전성 항목 등에서 모두 적합 기준을 받은 제품들로 골라봤습니다. 먼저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960원짜리 꽃을든남자 핸드크림과 28,000원짜리 이솝 핸드크림이 4가지 항목, 발림성, 촉촉함, 유분감, 끈끈함 등에서 아주 아주 유사한 결과값을 받았는데요. 실용백서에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제품은 960원짜리 가장 저렴한 꽃을든남자 우유 핸드크림입니다. 이름처럼 우유 단백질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또 이렇게 나이가 공개되는데 그 안정환 씨와 현빈 씨의 그 센세이션했던 그 광고가 기억에 나는데요. 네, 우선 제가 먼저 이 제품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덕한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가벼운 크림 타입. 발림성은 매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끈적임은 전혀 없고요. 오히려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느낌이 좋네요. 향은 우유향이라기보다는 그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향이 강하진 않아요. 두 번째 제품은 4,000원에 구매한 카밀 핸드크림인데요. 제가 뷰티 제품을 끼깔나게 마케팅하는 한 가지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승무원이 사랑하는 아이템이라고 하면은 다 잘 팔리는 것 같아요. 아마 이 카밀 핸드크림도 승무원 핸드크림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꾸덕하게 발리기보다는 크림 타입으로 부드럽고 매끈하게 발리는 텍스처입니다. 끈적이지 않고 촉촉하게 마찬가지로 마무리되는데요. 약간 허브 향이 살짝 가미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앞에 있는 PD님이 아까 제가 발랐던 이 꽃을든남자 같은 경우에는 발향 정도가 약해서 어떤 냄새인지 잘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 카밀은 제가 바르는 순간 그 향이 여기 앞에 계신 PD님한테까지 전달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 제품은 바세린 인텐시브 케어 핸드크림인데요. 사실 이 바세린 핸드크림 같은 경우에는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발림성과 촉촉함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한 제품인데요. 바세린 제품이야 워낙 보습력에서 유명한 아이템이잖아요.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색감이 이 튜브 색깔처럼 연한 핑크빛을 띠고 있거든요.
오, 기분 탓일까요? <laughs> 촉촉하다기보다는 매끈해요. 발랐을 때. 아까 발랐던 수분크림들은 뭔가 수분감이 더 입혀지는 느낌이라면 얘는 유분감이 조금 더 느껴지면서 매끈하게 발리는 느낌인데 끈적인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향은 이렇게 설명하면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대중목욕탕이나 사우나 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대중목욕탕에 이제 있는 스킨 로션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나는 로션 향이 <laughs> 납니다. 네, 다음 제품은 니베아 모이스처 케어 올리브 핸드크림입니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발림성, 촉촉함, 유분감, 평균적으로 다 평균 이상의 값을 받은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바른 제품들은 다 이렇게 로션 타입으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시작은 촉촉하게 발려지는데 뒤로 갈수록 이렇게 막 약간 끈적이게 발린다고 해야 할까요? 이게 불편한 정도는 아닌데 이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유막이 형성된 것 같은 이 느낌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향은 약간 둘이 비슷합니다. <laughs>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1,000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과일나라의 핸드크림인데요. 1,000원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솝보다 촉촉함과 발림성에서 오히려 더 점수가 높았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제가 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바세린 에센스가 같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마찬가지로 로션 타입으로 아주 가뿐하게 나오고요. 발림성도 굉장히 좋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는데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발랐던 니베아보다는 발향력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확실히 바르면서 제 코로 올라오는 향들을 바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끈적임은 거의 없고요. 이 안에도 바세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바세린 제품이 2,000원대고 요거는 1,000원대면은 과일나라를 선택하는 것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다음은 핸드크림으로 워낙 유명한 록시땅 제품입니다. 가격은 25,900원인데요. 록시땅 핸드크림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시어버터 드라이 스킨 핸드크림이 가장 유명한 제품이자 시그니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포장 용기나 이런 디자인에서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제품이긴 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눌렀을 때 다른 제품들은 바로 쭉 하고 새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이 질감이 훨씬 더 꾸덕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품들이 일반 요거트라면 록시땅은 그릭 요거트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렇게 꾸덕한 제품들은 발랐을 때 피부에 한 번에 싹 스미지 않고 얘네들이 스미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발림성 측면에서는 다른 앞에서 보여드렸던 제품보다는 아무래도 점수가 낮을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렇게 싹 스며들지 않으니까요. 근데 확실히 그만큼 촉촉하고요. 앞에서 보여드린 거에 비하면은 끈적함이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제품을 바로 바르고 나서 무언가 어떤 패브릭을 닿는다던가 아니면 장갑을 바로 낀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향은 이 제품 역시 약간 파우더 향이 강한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네, 드디어 오늘 소개드릴 핸드크림 중 가장 비싼 이솝 제품입니다. 가격은 28,000원이고요. 다른 제품들은 그냥 택배 박스에 얘네들이 그대로 이렇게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렇게 <laughs> 들어 있었는데요. 이솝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체 패키징이 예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솝 파우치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여행용 파우치로 별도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안에는 이렇게 핸드크림이 들어있습니다. 확실히 이 이솝의 패키징 감성은 압도적인 것 같긴 합니다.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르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싹 스미지 않고 이솝 제품 같은 경우에도 발림성에서는 조금 이렇게 롤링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향 같은 경우에는 이솝의 특유한 약간 자연 친화적인 그 냄새가 있어요. 약간 허브향 같은 것들이 나는데요. 허브향이 좀 약간 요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긴 해요. 왜냐면은 이 허브향이 조금 진한 편이거든요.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포장 용기에 사실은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알루미늄 제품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점점 점점 쓰다 보면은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쓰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꼭 용기가 이 핸드크림을 다 쓰기 전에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한쪽으로 핸드크림이 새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제품도 마찬가지죠. 록시땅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이렇게 용량이 큰 거를 사시기보다는 만약에 이 제품이 너무 써보고 싶고 난 이 제품이 좋다라고 하시면은 이것보다 적은 용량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거는 쓰는 것도 금방 쓰고, 그리고 알루미늄이 찢어지기 전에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용량을 좀 작은 거를 사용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7종의 핸드크림을 다 비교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실용백서가 뽑은 핸드크림 베스트 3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위는 바로 바세린 인텐시브 케어 제품입니다. 확실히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에 정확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떤 발림성이라든지 촉촉함이라든지 그 다음에 바르고 난 후에 어떤 끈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 바세린 제품이 저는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바로 과일나라 바세린 모이스처 EX 제품입니다. 1,000원대의 저렴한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제품의 향이라든지 아니면은 촉촉함이라든지 그리고 뭐 남겨지는 뭐 유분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가격 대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과일나라 제품이고요. 네, 오늘 핸드크림 7종 비교 1등 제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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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록시땅의 시어버터 크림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사실 여러분 아시죠? 핸드크림은 핸드크림을 바르는 순간부터 그 기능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핸드크림은 가방에서 꺼내는 순간부터 그 역할을 시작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패키징 보여지는 것도 무시할 수 없고 그다음에 이 브랜드도 <laughs> 저는 상당히 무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는 이 두 가지 제품이 정말 가격 대비 훌륭하다. 하지만 그 모든 핸드크림을 사용하는 그 모든 전 과정에서 내가 쓰고 싶은 하나의 핸드크림을 고르자면 저는 이 록시땅을 고르고 싶습니다. 오늘도 실용백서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